안녕하세요. 개 알려주는 남자 수의사 이세원입니다. 견생 20세 시대. 오늘 외과 수의사가 알려드림은 슬개골 탈구에 이어 가장 흔한 뒷다리 파행의 원인인 전방 십자인대 파열입니다. 생각보다 십자인대 파열은 굉장히 많은데요. 간혹 뒷다리 절룩거림의 원인이 명확히 진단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때 확인해보면 십자인대 파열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병원에서 명확히 진단받지 못하고 약만 먹고 조금 괜찮아졌다가 또 아팠다가 이렇게 반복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은 슬개골 탈구와 더불어 뒷다리에서 가장 흔한 질환인 십자인대 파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전방 십자인대 파열이란 말 그대로 십자인대 중 전방 십자인대가 파열되는 질환입니다. 무릎에는 전방 십자인대와 후방 십자인대가 있습니다. 십자인대라는 용어도 인대가 십자 형태로 교차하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슬개골처럼 무릎에 위치하기 때문에 강아지에게 무릎 문제는 가장 많은 절룩거림의 원인이 됩니다. 전방 십자인대의 가장 큰 역할은 경골이 대퇴골 앞으로 밀려 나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또 앞으로 밀려 나올 뿐 아니라 내측으로 틀어지기 때문에 십자인대가 파열된 환자들의 보행을 보면 다리를 완전히 쓰지 않기도 하지만 약간 불편하게 걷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특히 앉아있을 때도 무릎이 불편해서 자세가 불안정해 보이기도 합니다. 강아지 십자인대 파열의 가장 큰 원인은 퇴행성 변화입니다. 사람과는 아주 큰 차이가 있는데요. 사람들은 보통 축구선수나 운동선수들이 운동하다가 갑자기 악 하고 쓰러지면서 부상으로 나타나면 십자인대 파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가 자주 볼 수 있는데요. 격렬한 운동 자극이나 충격으로 끊어지게 되는 반면 강아지들은 기본적인 무릎 구조에 문제가 있고 이로 인해 지속적으로 십자인대의 자극이 반복되어 변화가 발생하고 나이가 들어 이런 취약성과 유전 소인이 있다면 끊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갑자기 사람처럼 툭 하고 끊어져 절룩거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천천히 끊어질 위험이 있다가 아주 작은 이벤트로 끊어져서 내원하게 됩니다. 간혹 보호자님들이 내가 잘못해서 이렇게 됐다 라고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슬개골 탈구, 십자인대 파열 모두 환경적 요인보다는 선천적으로 가진 문제로 인해 발생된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따라서 이런 이유로 한쪽이 파열된 경우 반대쪽 무릎이 파열될 가능성이 40에서 50%로 굉장히 높습니다. 전십자인대 파열의 증상은 완전 파열의 경우 다리를 아예 딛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분 파열의 경우엔 딛다 안 딛다 반복할 수 있는데요. 만약 체중이 10kg 미만 정도의 작은 강아지의 경우에는 3에서 6주 정도면 치료 없이도 어느 정도 다리를 딛기는 합니다. 하지만 자세히 검사해보면 딛긴 하나 체중을 지지하는 부분이 파열이 없는 다리보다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딛는 것처럼 보이나 딛지 않는 상황인 거죠.
특히 대형견은 체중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절룩거림이 더 심하고 다리를 들고 있는 경우가 많아 빨리 병원에 오지만, 한국은 소형견이 많아 절다 안 절다 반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호자님들이 이 경우엔 다리가 불편하다, 회복했다고 착각하시는 경우가 많아 초기 십자인대 파열 환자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방 십자인대 파열 꼭 수술해야 하나요? 단계가 높은 슬개골 탈구와 마찬가지로 십자인대도 해부 구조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자연 재생되진 않습니다. 파열이 발생한 경우 수술적으로 교정해 주어야 합니다. 수술 방법은 실을 걸어주는 낭외 고정술, 뼈를 잘라 교정하는 TPLO와 같은 절골술이 있습니다. 수술을 하면 보행을 회복하고 다시 건강하게 뛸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강아지가 절룩거림이 자주 반복된다 또는 갑자기 다리를 들고 있다면 빨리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오늘은 강아지 십자인대 파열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